I've been looking out for somebody just like you. But then you walk on by, and I knew what I had to do. The way you're moving, the way you shine, everybody's watching you. I wanna make you mine. I, the way you're looking, the way you smile, it's like you put a spell on me.
안녕하세요, 차파입니다. 이십사 년 십이월 이십삼 일 크리스마스 이브 전날이네요. 어, 오전 열 시 이십일 분. 오늘도 이렇게 월요일날 여러분들과 비트코인 이야기를 해보려고 마이크 앞에 섰습니다. 먼저 육 일 전에, 일주일 전이죠. 저는 비트코인, 곧 조정이 시작되는 비트코인, 알트코인 재매수 타점은 이라는 영상을 올렸고요. 어, 영상의 주된 내용은 그렇습니다. 비트코인은 많이 올라왔고 그리고 현재 조정의 시그널을 보내고 있다. 그 위치가 바로 여기였었고요. 그죠? 그리고 나서 곧 찾아올 조정의 비트코인의 움직임과 그리고 그 움직임에 따른 알트코인의 재매수 시점은 과연 어디가 될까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보는 영상을 찍었습니다. 사람들은 그렇습니다. 내가 현재 현물 투자를 하고 있고 비트코인이 한창 오르고 있는데 너는 왜 조정을 이야기하느냐? 여러분들, 왜 여러분들은 남들이 백 원에 산 코인을 여러분들은 오백 원에 사고 있을까요? 그것은 여러분들은 역시나 인정하기 싫지만 똑똑하지 못한 개미이기 때문입니다. 차트는 무지성 올라가는 차트는 존재할 수 없고요. 무지성 내려가는 차트도 존재할 수 없습니다. 저는 지속적으로 이 위치에서 비트코인의 하락을 단 한 번도 본 적이 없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은 이런 곳에서 알트코인과 비트코인을 매수할 용기가 없으셨겠죠. 하여 올라가고 있는 말에 탑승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결국 여러분들은 이러한 조정 앞에서 속수무책으로 당할 수밖에 없는 입장이 되는 것이죠. 그게 개미의 삶이기 때문에 우리가 인정할 건 인정을 해야 합니다. 비트코인의 조정이 시작이 됐고 그리고 조정의 움직임이 나왔을 때 저는 걱정이 되었습니다. 여러분들이 걱정이 되었어요. 그래서 첫 번째, 첫 번째 조정 파동이 나왔을 당시 그 위치가 여기였었고요. 저는 여러분들께 제 차트파일럿 카페에 도움을 드리기 위해 영상을 하나 올려드렸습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십구일 비트코인 분석이었고 주된 내용은 여기까지 내려와서 반등을 하지만 반드시 여기 위치에서 또 한 번의 하락 파동이 시작이 될 거다. 이것을 깨는 하락 파동이 시작이 될 것이다 라는 분석을 남겨드렸습니다. 그래서 잠깐 한번 보시도록 하시죠.
안녕하세요, 차파입니다. 이십사 년 십이월 십구일 오후 열두 시 삼십 분 분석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되돌림이 생각보다 강할 것 같느냐 라고 물어보신다면 그러지 않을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여기가 지속적으로 저항을 받던 구간이었단 말이죠. 그죠? 여기, 그리고 여기, 여기, 그리고 여기를 뚫고 올라왔어요. 가로추세에서. 근데 여기를 강하게 깼단 말이죠. 그럼 여기는 이제 뭐가 될 수 있어요? 저항이 될 수 있어요. 저항이. 새로운 저항점이 생긴 겁니다. 그래서 어쩌면 어쩌면 생각보다 되돌림이 강하지 않을 수 있다. 여기 십만 이천 정도를 맞고 한 파동이 떨어질 수 있다. 근데
자, 이렇게 분석을 드렸습니다. 차트는 어떻게 흘러갔죠? 정확하게 십만 이천육백오십을 찍고 떨어졌죠. 자, 비교해 보십시오. 차트는 이렇게 예상을 하는 겁니다. 이렇게 예상을 하고 이렇게 근거를 맞춰서 매매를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냥 무지성으로 매매하는 게 아니죠. 이후에 저는 여기에서, 여기에서의 반등 또한 예측을 그대로 했고요. 멤버십 분들과 심화분들에게 공유를 드렸습니다. 이후에 올라오는 이 파동, 이 되돌림 파동에 대해서는 여기에서 모두 롱을 익절하였고 정확하게 여기 지점에서 하락을 예견하였습니다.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희 멤버십 톡방입니다. 자, 여기 위치예요. 자, 보십시오. 그죠? 정확하죠? 되돌림 롱은 슬슬 정리합니다. 그죠? 이유는 뭘까요? 심리적 저항 구간에서는 무포가 정답이다. 그러면 이런 구하, 구간은 왜 심리적 저항 구간일까요? 이유는 간단하죠. 이제는 새로운 매물대가 생겼습니다. 그죠? 그러면 이곳은 당연히 심리적 저항 구간이 돼요. 여러분들이 이런 반등을 보고 아, 이제 조정 끝났나 하고 따라 타면 이렇게 내리는 겁니다. 그죠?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은 거꾸로 매매를 하고 계시죠. 하여 차트를 보는 그 힘이 중요합니다. 물론 이 구간에서 이 반등이 올 때 저는 알트를 잠깐 단타로 매수를 해야 된다라고 분석을 드렸고, 그 결과 저희 차트파일럿 카페 수익률 자랑을 보시면 이렇게 많은 분들이 이 짧은 순간에 매수를 통해서 작게는 몇천, 크게는 몇 억의 수익을 올리셨죠. 이런 식으로요. 그죠? 자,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면 제가 맞췄다 틀렸다를 말씀드린 게 아니라 여러분들은 그만큼 하수라는 겁니다. 하수라는 얘기예요. 제가 비트코인 조정 영상을 남겼을 때 댓글이 어마어마했습니다. 이십오 케이가 한 번에 간다, 절대 조정 안 나온다 등등. 근데 그게 바로 제가 댓글 지우지 않았어요. 댓글 지우지 말라 했습니다. 여러분들 보고 느끼시라고. 제가 맞았다라고 자랑하는 게 아니라 보고 느끼셔야 합니다. 여러분들은 그만큼 부족하다는 거를 아셔야 합니다. 자, 그러면 거두절미하고 비트코인의 분석을 한번 들여다보도록 하시죠.
자, 비트코인은 현재 조정이 시작됐다라고 판단을 내릴 근거가 아주 명확해졌습니다. 그리고 첫 번째 되돌림은 당연히 여기 추세를 넘지 못하고 재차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자, 하지만 아직까지 하나의 파동이 완벽하게 끝났다고 판단 내리기에는 조금 어려운 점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제는 우리는 매물대를 좀 지켜봐야 하는데요. 어, 일단 첫 번째 가장 중요한 추세는 뚫었고요. 이후 우리는 점차 중요한 구간을 뚫어내리면서 아마 조정이 시작될 거라고 보여지고 있습니다. 하여 저는 어떻게 조정을 그리고 있냐면, 한 가지 팁을 알려드리자면 이렇게 고점에서의 조정의 형태는 사실 수렴의 조정의 형태는 나오기 힘듭니다. 왜냐하면 이 수렴의 조정의 형태들은요, 어떨 때 많이 나오냐면 세력들이 매집의 형태에서 그 형태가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하지만 이러한 고점에서는 수렴의 조정의 형태보다 가격 익절, 즉 매도의 형태의 조정이 나올 가능성이 큽니다. 하여 이렇게 가격 조정이 나오는 경우가 대다수죠. 저 또한 여기에서는 가격 조정의 형태가 나올 거라고 생각을 하고, 현재 비트코인에서 가장 많이 나오는 형태인 더블유엑스와이의 형태로 나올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여 우리의 지금의 비트코인의 모습을 보면서 Y의 끝지점이 과연 어디에 나오느냐를 먼저 파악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비트코인은 과거 모든 차트가 그렇듯이 이렇게 크게 반등을 했던 구간들은 재차 반등을 해주는 모습을 보이지만, 이렇게 한 번 더 빠져주면서 다시 한번 중요 구간을 깨고 또 지지를 받아주면서 올릴 가능성이 큽니다. 하여 비트코인 지금 이 저점을 깨는지 안 깨는지를 첫 번째로 확인해야 될 필요성이 있고요. 이 첫 번째 만약에 이 저점을 깨고 내려간다면 다음 반등 포인트가 어디인지를 파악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겠죠. 항간에는 지금 현재 빠지는 모양새를 에이비씨로 카운팅하신 분도 있지만 저는 처, 처음부터 그렇게 판단하지 않았고요. 당연히 이거 하나를 임펄스로 봤습니다. 하지만 제가 말하는 더블유엑스와이의 파동은 어떤 식으로 진행이 될 거냐면, 분명한 건 이렇게 에이비씨로 진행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하여 아마 되돌림다운 되돌림은 반드시 나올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하여 제가 첫 번째 보고 있는 형태는 먼저 A가 끝나고 그리고 B가 끝나고 그 다음에 C가 나올 것이다. 이런 식으로 B가 아마 오래가지 못할 것 같아요. 되돌림이 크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A가 끝나고 B가 끝나고 C가 끝나는 이런 과정이 아마 나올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이후에 당연히 또 에이비씨가 나올 겁니다. 이런 식으로요. 그리고 나서 여기에서 또 에이비씨가 나오는 최종 형태의 더블유엑스와이가 그려질 거라고 현재로서는 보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요. 그리하여 우리가 만약에 alt를 매수해야 되는 시점이 있다면 그건 아마 이 Y 파동이 끝나는 시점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저는 최대 칠만 달러까지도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최소적으로는 팔만 한 육, 오천 달러 정도를 보고 있어요. 아마 요 구간은 나중에 봐서 제가 재측정을 할 겁니다. 하여 저는 이 구간이 온다면 차트의 형태를 보면서 alt들을 매수할 생각이고요. 이후에 비트코인은 여기에서 한 파동이 더 크게 올라가는 형태를 아마 띄지 않을까라고 현재로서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항상 드리는 이야기지만 비트코인은 항상 백 퍼센트의 상승이 있을 때부터 주의를 해야 합니다. 비트코인은 정말 많이 올라왔어요, 여러분들. 백칠 퍼센트나 올라왔거든요. 제가 얘기했던 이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 조정은 반드시 여러분들 거쳐야 합니다. 그래야지 비트코인은 더 많이 올라가고 더 힘을 쏟는 형태의 차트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하여 여러분들은 항상 주의 깊게 살펴보면서 매매를 하시고 당하지 않는 똑똑한 개미가 되도록 열심히 노력하셔야 될 것입니다. 자, 이렇게 비트코인의 큰 그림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렸습니다. 어, 올 한 해도 이제 다 끝나가요. 이제 곧 크리스마스고 곧 연말입니다. 완전 말일이죠. 여러분들 올 한 해도 고생하셨고 아마도 저는 어, 일월 달에 또 영상을 갖고 찾아뵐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연말은 좀 여행을 다녀오려고 해요. 자, 한 가지 공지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트파일럿 현물방 강의가 곧 오픈을 합니다. 근데 이제 오픈 이벤트를 실시하고 있거든요. 어, 현재 심화반, 선물이 베이스로 강의하고 있는 차트 심화반을 결제하시면 원 플러스 원으로 곧 개시되는 현물 강의도 무료로 원 플러스 원으로 실시할 수 있으니까 카페 가입하셔서 강의 안내 보시고 이렇게 저희 매니저님한테 연락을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멤버십은 어, 가입해 주시면 매일매일 비트코인의 분석과 그리고 알트코인 요청 분석을 하실 수 있으니 멤버십 가입도 많은 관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즐겁고 행복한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